자, 자주점유는 좀 전에 보신 것처럼 <clears throat> 점유하는 사람이 뭘 가지면서 소유의 의사를 가지면서 하는 점유고, 타주점유라는 것은 점유는 하고 있지만 이 사람은 소유의 의사가 없는 점유인데, 그럼 결국 여긴 또 소유의 의사가 뭐냐, 이걸 이해를 하셔야 이제 이게 금방 이해가 되겠죠. 자, 소유의 의사라는 것은 밑에도 설명하고 있는데 그 설명은 항상 어렵게 해놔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우리 언어로 그냥 이해하기 쉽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소유의 의사는 우리 언어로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가지려는 의사예요. 가지려고. 그럼 소유의 의사가 없다 그 얘기는 가진 게 아니라 현재는 점유하고 있지만 돌려줘야 되는 그런 점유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요. 음. 그럼 예를 들어서 아까 임차인의 점유는, 자, 임차인 점유하고 있죠? 직접이냐 간접이냐 그러면 무슨 점유예요? 직접 점유지만 자주냐 타주냐 물어본다면 타주점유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음, 그럼 점유하는 거 돌려줘야 되잖아요. 예. 근데 건물을 샀어. 사가지고 아직 소유권 이전 등기는 안 했다 하더라도 매수인이 대금 다 줘가지고 미리 들어가서 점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매수인으로서 점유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매수인의 점유가 자주점유냐 타주점유냐 물어보면, 아, 자주점유지. 자기가 사서 점유하고 있으니까 사는 것은 가지려고 산 거지 돌려주려고 사지는 않았겠지. 이해되시죠? 예, 그런 구조예요. 그럼 결국 의미는 이해하셨는데 그럼 소유의 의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 판단 기준을 가지고 가끔 물어보는데, 소유의 의사라고 그랬다고 해서 점유하고 있는 사람의 말 그대로 생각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 즉 이걸 내심의 의사라고 그러는데 내심의 의사를 가지고 판단할 게 아니라 요 사람들이 점유를 하게 된 원인이 있겠죠. 그 원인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권원이라고 그래요. 권원. 항상 권리를 취득하려면 권리 취득은 결과니까 원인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되겠죠. 이걸 뭐란다? 권원. 예, 그럼 여기서는 점유를 취득하는 원인, 원인 이렇게 되겠죠. 자, 그걸 가지고 이제 객관적으로 판단해 줘야 된다. 자, 그게 이제 이백이십육 페이지 이 번이 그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주점유 판단 기준에서 점유자의 점유가 소유의 의사 있는 자주점유인지 소유의 의사 없는 타주점유인지 여부는 점유자의 내심의 의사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럼 틀리겠죠? 예, 그게 아니라 점유 취득 원인이 된, 자, 뭐가 보여야 돼요? 권원의 성질, 권원 성질. 또 점유와 관계 있는 모든 사정에 의해서 외형적, 객관적으로 결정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임차인의 점유는 타주점유라고 그랬는데 그 의미는, 자, 임차인의 점유는 자기가 가지려고 돌려줘야 되고, 돌려줘야 돼. 그 돌려줘야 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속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점유를 하게 된 권한, 자, 그 권한은 뭐가 될까요? 임대차가 되겠죠. 그러면 임대차 계약을 해서 점유를 하게 되는데, 임대차 계약은 객관적으로 우리 일반 입장에서 임대차는 빌린 거예요? 사서 갖는 거예요? 빌린 거니까 돌려줘야지. 그렇게 판단하라는 거죠. 그럼 매수인의 점유는 자주점유라고 그러는데 역시 그 자주점유인지 아닌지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은 뭘 가지고? 권한의 성질. 그럼 여기서 매수했다는 거죠? 그럼 매수는 일반인들이 봤을 때 이것은 지가 뭐 하려고? 가지려고 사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렇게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매수인이나 도둑의 점유는 자주점유. 도둑까지 가지 마세요. 우리 시험에 도둑 안 나와요. 여긴 또 도둑이라고 썼지만 보통은 도인 해가지고 높게 불러요. 법에서는. 예, 도인에서 점유고, 자주점유겠죠. 당연히 이 사람들은 지가 가지려고 도둑질했겠지. 예. 하지만 이제 지상권자, 전세권자, 임차인 같은 사람들 다 빌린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타주점유다. 그럼 아까 이제 뭐 간접, 직접 점유, 간접 점유에서 보셨겠지만, 결국 그러면 직접 점유자들은 다 빌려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나 물건을 다른 사람한테 맡겨서 보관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다 돌려줘야 돼, 안 돌려줘야 돼? 돌려줘야 되죠. 그러니까 직접 점유자가 하는 점유는 무슨 점유? 타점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앞쪽으로 가보시면 이백이십삼 페이지 거기 삼 번에 간접점유 해가지고 바로 이 번에 성립요건 나오죠? 예, 거기서 동그라미 일 번이 그 얘기입니다. 굵은 글씨만 보세요. 직접 점유자의 점유는 점유 권한 성질상 무슨 점유다? 타점유다. 그렇죠. 이렇게 앞쪽에다 쓸 게 아니라 뒤쪽에 자주점유, 타주점유를 하면서 뒤쪽에다 써주는 게 좋단 말이에요. 왜냐면 앞쪽에 쓰다 보면 배우면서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잖아요. 이게 두 개 다 알고 난 다음에 봐야 쉽다는 얘기죠. 어쨌든 뭐 확인했으니까 이해됐죠? 네. 이해 감속하시면 이쪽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다시 이백이십육 페이지 갑시다. 자, 이제 자주점유, 타주점유 개념 잡았고 구별하는 거 보셨어요. 그러면 이 권한은 임대차 계약 같은 경우는 무슨 점, 무슨 점유의 권한이에요? 타주점유 권한이라고 그러겠죠. 매매나 증여받은 것 같은 경우는 당연히 무슨 점유 권한? 자주점유 권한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그래서 이제 권한의 성질에 따라 하니까 자주점유의 권한, 타주점유 권한 그러면 눈으로 읽지만 마시고, 아, 자주점유 권한 그러면 가장 대표적으로 아, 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타주점유 권한 그러면 아, 빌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읽으시고, 그래야지 이제 말뜻이 이어지는 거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이렇게 자주점유하고 타주점유는 이 권원의 성질에 따라서 구별한다는 얘기인데, 문제는 그 권원의 성질이 명확하지 않더란 얘기죠. 자, 을이라는 사람이 어떻든 간에 어떤 물건을 점유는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이 사서 점유했으면 당연히 자주점유고, 빌려서 점유했으면 이거 당연히 타주점유죠. 근데 이게 산 건지 빌린 건지 알 수가 없어. 그러면서 요 다른 사람하고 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할 때는 이제 점유를 얘기하지 않고 갑이라는 사람이 을한테 그런 거죠. 야, 빨리 그거 내 거니까 돌려줘. 이렇게 얘기할 거라고. 자, 그러면 갑은 을한테 자기 거니까 돌려달라는 얘기는 네가 점유는 하고 있지만 네 점유는 무슨 점유다? 타주점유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지. 예. 우리는 점유를 배우고 계시니까 보통은 이제 돌려줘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점유를 점유권으로 보게 되면 그것은 니는 지금 점유하고 있지만 넌 빌려서 지금 점유하고 있으니까 빨리 돌려줘 이렇게 하고 있다고요. 얘가 어 알았어 돌려주면 아무 문제가 안 되겠죠. 얘가 뭐라 그래? 내가 언제 빌렸어? 너한테 샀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더라는 거죠. 아니면 네가 나한테 공짜로 줬잖아. 예. 자, 그럼 이 사람은 자기 점유를 뭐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야? 자주점유로 주장하고 있지. 자, 이럴 때가 있을 거란 얘기죠, 현실에서. 얘는 지 거라고 <clears throat> 내가 너한테 빌려준 거지 언제 사, 팔았냐 하면서 돌려달라고 그러고, 얘는 내가 너한테 샀잖아, 아니면 네가 나한테 주었잖아 하면서 안 돌려주려고 그러고, 이게 굉장히 비싼 물건이다 그러면 다툼이 일어나고, 그럼 당연히 소송으로 들어가겠죠. <clears throat> 그럴 때 결국 요 사람과 요 사람의 다툼의 쟁점이 되는 것은 현재 이 사람이 점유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점유인지 무슨 점유인지 타주인지 자주인지 요게 쟁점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지금 둘이 요거 가지고 싸우고 있으니까 판사가 판단을 해줘야 돼요. 판사가 무슨 신도 아니고 <clears throat> 딱 보니까 빌렸구만, 딱 보니까 샀구만, 알 수가 없지. 근데 즉 알 수 없다는 것은 뭐가 지금 불명확하다는 얘기예요. 권한이 지금 권한이 명확하면 딱 자주전 타주가 정확하게 잡혀지는데 얘는 빌려줬다고 그러고 얘는 샀다고 그러니까 서로 지금 권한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다는 얘기죠. 아니 명확하지 않다고 해가지고 이 사람 판사가 나 모르겠으니까 알아서들 하시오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냥 판, 판결을 내려줘야 된다고. 자, 그럴 때 이제 우리 법에 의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하냐면, 일단 그러면 을이라는 사람이 뭐 하고 있으니까 점유하고 있으니까 이 점유는 무엇으로? 자점유로 추정하고 시작하겠다. 법에 그렇게 정해놨다고요. 그 추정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어디 가나 똑같은 원리예요. 자, 추정은 완전히 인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클 것이다. 그럴 것이다.
그렇게 해놓고서 이제 소송을 진행한다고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항상 뭐냐면 추정과 관련하면 항상 소송과 관련된 부분이고 소송에서는 자기가 이기려면 입증을 해줘야 돼요. 그 원래 입증은 자기가 주장하는 게 맞다는 것을 서로 입증을 해줘야 되는데, 자, 뭐를 받는 사람은, 추정을 받는 사람은 굳이 입증할 필요가 없죠. 판사가 칠십, 팔십 퍼센트 이쪽으로 기울어졌단 말이에요. 그럼 항상 추정 얘기가 나오면 추정의 반대 사실을 주장하는 사람이 그게 아니라는 것을 뭘 해야 된다? 입증을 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증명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추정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소송에서 유리한 입장에 서는 거죠. 음. 얘는 그냥 내가 샀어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지 샀다는 걸 다 입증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얘는 빌려줬다고 그랬죠? 그럼 빌려준 걸 다 입증해줘야 된다고. 이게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입증만 또 잘하면은 추정력은 또 깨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번복이 될 수 있죠. 어, 빌린 거 맞구나. 어, 얘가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억울하더라 하더라도 이걸 입증을 못하면은 이쪽이 이기게 돼요. 음. 자, 그게 이제 추정의 개념인데, 삼 번 자주점유의 추정이죠. 가로 일 번 점유 권원의 성질이 불명확한 경우에는 자주점유로 추정되는데, 그 추정이라는 의미는 가로 이 번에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로 점유한 것으로 추정되므로 점유자 스스로 자주점유임을 입증할 책임은 없고, 점유자의 점유가 타주점유임을 주장하는 상대방에게 그 타주점유에 대한 입증 책임이 있다고요. 자, 잡으시고. 그 다음 또 기억할 게, 그러면 추정받는 사람은 사실은 그냥 주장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이 사람이 여러분들 만일에 소송을 이제 당하게 된다면 불안하단 말이에요. 아무리 유리한 입장이다 하더라도 가만히 있지 않고 뭔가를 자꾸 주장을 해. 이 사람도 자꾸 자기는 샀다라고 주장을 하더라는 거죠. 자, 샀다라고 주장해. 그걸 법적인 용어로 붙이면 뭘 주장하고 있어요? 권원, 무슨 권원? 자주점유의 권원을 주장한다 이렇게 얘기하겠지. 예, 표현을 그렇게 쓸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표현 방식을 잘 잡으시고, 여기 우리는 점유권을 배우고 계시니까 보통 우리는 그냥 샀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만 그걸 우리 점유권 파트에서는 뭘 주장하고 있다? 자주점유 권원을 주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음. 근데 판사가 보니까 산 거 같진 않아. 보니까 소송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니까는 그러면 점유자가 자주점유 권원을 뭐 했는데? 주장했는데 인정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자주점유의 추정은 깨지냐 안 깨지냐 그 문제예요. 자, 깨진다 안 깨진다? 안 깨져요. 이게 깨지려면 상대방 측에서 뭘 해야 돼? 입증을 해야 깨지는 거지. 주장을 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해서 깨지는 게 아니에요. 강력하다고. 그래서.
자, 그 얘기가 이제 따라서 계속 점유자가 스스로 매매 또는 증여와 같은 뭘 주장했나요? 자주점유 권한을 주장했으나 이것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도, 자, 굵은 글씨만 연결해서 보시면 돼요. 자주점유 추정이 번복된다거나 또는 점유 권한 성질상 타주점유라고 할 수 없다. 추정 나오면 항상 그 두 가지 기억하시라고요. 예. 여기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등기 가서도 등기에 뭐가 나오냐면 추정력을 배워요. 그러면 등기 추정력은 뭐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등기된 사람을 권리자로 뭐 해주는 거예요? 추정해 주는 거예요. 왜? 권리자라는 사람은 알 수가 없으니까. 예. 그럼 똑같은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등기 추정력 나오면 여러분이 뭔, 맨 먼저 생각할 게 뭐? 입증 책임이야. 등기된 사람이 입증할 필요가 없어요. 반대 사람이 저 사람이 권리자가 아니라는 걸 입증 다 해줘야 돼. 등기된 사람이 뭔가를 주장했는데 받아들이지 않았어. 추정력이 번복되지는 않아요. 구조가 또 똑같아요. 추정은. 이해됐죠? 예, 법적으로 추정이라는 의미는 항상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